내가 잘 안 보일 때는 내 주변을 보고 반성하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나는 이들과 달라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진짜 다르면 그 판에서 빠져나와 있다. 네가 왜 그 판에 존재한다라고 생각해? 그 판에 존재하는 이유는 너도 큰 차이는 없어. 수계, 계를 받는 거. 우리나라의 한국 불교에 어떻게 보면 계율을 제대로 시작하신 분은 자장율사입니다. 자장율사. 자장율사. 자장 들어봤죠? 얼마나 자장율사가 대단하게 떴으면 자장율사한테 그런 썰이 있어요. 자장처럼 잘 되기를 바라해서 자장자장해서 자장가가 됐다. 라는 썰이 있어. 자장율사가 그렇게. 그래서 삼국유사에 보면 자장정률이라고 자장이 계율을 정했어요. 이렇게. 정률이라고 나와. 자장정률 이렇게. 율이라는 게 도덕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도덕과 원칙, 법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갖춰지면 제도가 정비가 되고 안정이 되고 맑아지기 시작을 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장율사가 요 기준으로 이렇게 딱 정하면 어떤 원칙이 만들어지면 그게 발전하게 돼요. 그리고 그 안에는 이 예의도 그렇고 계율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부끄러움을 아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부끄러움을 아느냐. 그리고 평등하지 않으면 부끄러움을 아는 게 아니고 화를 내요. 예전에 그런 거 있었어. 교통 같은 거 이런 거 단속할 때 이렇게 숨어가지고 갑자기 튀나와가지고 딱 속도 낼 만한데 이렇게 잠복. 너무 얍삽한 거지. 그게 그 구조상 거기는 속도를 낼 것 같은 딱 자리에 이래가지고, 아니, 그런 거 있었잖아. 그러면 사람이 걸려서 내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사람이 되면 그건 부끄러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이 지적을 당했을 때, 아, 이건 내가 진짜 잘못한 게 맞네. 미안하게 됐다. 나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한 것 같아. 이렇게 알려가는 게 원래 그 도덕이나 계율의 기본적인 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예의에 대한 핵심은 사실 부끄러움을 아느냐가 가장 관건입니다. 가장 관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사람이 맑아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맑아지기를. 사람이 동물이다 보니까 자기의 이익적인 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어. 그런데 계속 이익만 가지고 살 수는 없어요. 인간이 문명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이익에 대한 추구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집단에 대한 생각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익만 가지고 계속 뒤통수 치고 있었으면, 야, 문명이 어떻게, 그러니까 문명은 신뢰라는 데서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는 교통법규를 준수해서 중앙선을 침범하지 않을 거야 라는 신뢰가 있어야 운전을 하는 거예요. 그 신뢰가 무너지잖아요? 불안해서 운전을 못 합니다. 저 자식이 꺾으면 어떡할 거야? 저게 술 먹었으면 어떡할 거야? 졸음운전하면 어떡할 거야? 야, 이러면 운전대 못 잡어. 그래서 그게 다 상호 약속이고 그게 어떠한 기본적인 원칙과 관련되는 거고 집단과 관련된 필연성이에요. 집단과 관련된 필연성. 그래서 법도 다 마찬가지예요. 법도 불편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더 나은 가치를 전체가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법이라는 걸 우리가 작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작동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종교적 법이라고 하는 거는 종교적 법을 계율이라고 그래요. 계율이라고, 계율. 이 계라고 하는 거는 도덕적인 거, 율이라고 하는 거는 법칙적인 거예요. 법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제재가 따르는 거고, 이걸 위반했을 때는 이거는 선한 영향력이 늘어나고 내가 깨끗해져요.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이 좀 힘들어. 그랬을 때 내가 도덕적으로 조금 더 무엇인가를 해주려고 해. 그러면 자기의 선한 영향력이 늘어나고 자기가 조금 더 맑아지는 거지. 이익을 벌 때 기분이 좋은 것도 있고 내가 맑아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있어. 어떤 때는 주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 물론 뭐 쩌리는 주면서 기분이 좋은 걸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영역이 좀 더 큰 분도 있어. 능력이 있어서 커진 사람도 있고 원래 선천적으로 그런 능력이 좀 더 큰 사람도 있어. 그러면 이타심이 있는 거지. 이타심이. 그건 사람마다 약간의 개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일률적으로 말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기적인 사람이 꼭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 모든 사람에게 그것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그건 유전자 자체에 존재하는 거야. 이기적 유전자라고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있어. 그리고 기도도 하고 그런 것도 마찬가지지. 일단은 나와 내 집안의 어떠한 행복이라고 하는 게 일차적으로 있는 거고, 바둑으로 얘기하면 아생연후에 살타라고 하는 거야. 내가 일단 살고 난 뒤에 내 주변을 살펴보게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 그게 일반적인 거지. 나를 버리고 내가 이 집단을 위해서 뭘 하겠다. 그럼 훌륭한 분이죠. 훌륭한 분인데 그 가족은 절단납니다. 그런 분과 같이 살면 그 가족은 억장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도덕적인 것들을 함양을 하면 사람이 스스로 계속해서 맑힘이 있다면 그것이 가벼워져서 죽은 뒤에 그 기질이 발동되는 거예요. 살았을 때도 좀 더 맑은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고, 불교는 그렇게 얘기해요. 천국, 천상과 지옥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지들끼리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탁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뒤통수 치고 있으면 그런 농도가 짙으면 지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메리카노하고 에스프레소가 다른 게 아니야. 농도 차이거든요. 농도 차이. 그래서 그것이 연해져서 안 쓰면 그게 천상이 되는 거고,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면 천상이 되는 거고, 에스프레소 2샷, 3샷 한번 들어가면 이제 지옥의 맛이지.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게 힘들다고 말하느냐? 그들은 그게 힘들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 힘들어. 두더지는 땅 파서 햇빛을 피하는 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햇빛으로 끌어내면 힘들어하죠. 그래서 기 들어간다니까? 그래서 맑은 기운을 가지면 위로 위로 모여서 그게 천상세계가 되는 거고, 그 마치 수증기가 가벼워서 구름이 되는 것처럼 지들이 모여서 그렇게 엉겨서 그런 거를 불교는, 그러니까 따로 심판론이 없어요. 따로 심판론이 없어. 지들끼리 모여서 그게 동기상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좀 맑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면 좀 재밌게 사는 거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덜 불안한 거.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게 자동차 운전하는 데서도 서로 신뢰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건데, 아, 친구인데도 이게 못 믿겠어. 저 새끼가 나를 꼭 씹을 것 같아. 야, 그렇게 서로 간에, 서로 웃다가 정치인들처럼 서로 웃다가 헤어지면서, 씹으면서 가는, 이런 경우도 있다. 그렇게 하면 서로 피곤한 거예요. 서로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맑은 기운들끼리 모이면 좀 더 화목하게, 그 다음에 뭐 꼭 좋은 말 하면서 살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렇게 재미없게 살라는 뜻은 아니고, 크게 상대에게 타격을 덜 주면서 재밌게. 그러니까 기스는 내게 해줄 수 있는데 치명상은 입히지 않게 장난감 칼처럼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정도 칼을 써야지 쭉쭉 쑤셔서 들어가는 그런 칼이 만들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고, 이게 다 비슷비슷하게 모인다. 그러니까 동기상응이라고 하는 거는 천상세계 지옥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파트도 동기상응이라니까. 아파트를 이렇게 딱 한번 훑어봐. 그러면 내가 보여.
아, 여기는 어른 사는 아파트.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 그런 식으로 모여. 그리고 형편들에 의해서 층위로 이렇게 내 주변 사람들을 보면 내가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나만 달라요라고 말하는 거는 제가 전에 그 얘기 해드렸었는데, 요양원에 이렇게 가려고 어른을 이렇게 하면 요양원 가기 진짜 싫어하거든. 근데 그 안 가려고 하는 두 가지 이유를 이제 옆에서 보면 보이는 거야. 그 두 가지 이유가 뭐냐면, 하나는 그게 고려장이잖아. 그러니까 요양원에 가도 걸어 나오는 건 없어. 병원은 갔다가 치료받으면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죽어야 나오는 거야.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부담이 되는 거야. 아, 그걸 이해 못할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신도 인지는 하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어쩔 수 없다는 것도 이해를 해. 예. 그렇다고 자식이 나를 계속 옆에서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올바른 선택이라는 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유는 가기 싫으니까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가보면 내가 제일 쌩쌩하고 저 상태 안 좋은 사람과 내가 있다는 자체가 마음에 안 든대. 근데 옆에서 우리가 보고 있으면 똑같아. 근데 자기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나는 너네랑 다르다. 너네는 상태가 안 좋고 나는 달라 라고 얘기해. 같죠. 같으니까 그 상황까지 온 거예요. 미안한 얘기인데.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모든 사람들이 그 동기 상황에 의해서 뭐 경제소득도 그렇고 뭐 어떤 사는 위치나 아니면 직업이나 뭐 여러 가지 위치들에 의해서 자기 판이 만들어져요. 자기 주변 사람들이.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나는 이들과 달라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진짜 다르면 그 판에서 빠져나와 있다. 네가 왜 그 판에 존재한다라고 생각해? 그 판에 존재하는 이유는 너도 큰 차이는 없어. 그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마치 그 요양원에 가기 싫어하는 그분이 나는 이분들처럼 상태가 안 좋지 않아요. 나는 상태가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아. 하지만 제3자가 보면 평균입니다. <laughs> 평균입니다. 좀 슬프지? 이런 건 슬픈 일이야. 슬픈 일이야. 그래서 내가 잘 안 보일 때는 내 주변을 보고 반성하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어디 이상한 놈들만 자꾸 있는 것 같아. 네가 이상한 놈일 수 있다. 제가 얘기하는데 한두 사람이 이상한 거는 그 사람이 이상한 걸 수 있어. 하지만 내 주변이 다 이상해. 네가 이상한 거다. 네가.
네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계율이라고 하는 거는 뭘 하는 거냐면 자신을 바로 세워서 근본을 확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맑혀가려고 하는 노력. 이게 고여 있으면 흐려지고, 산에 있는 물이 맑은 이유는 계속해서 흐르기 때문에 맑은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되고, 사람이 죽게 되면 살았을 때도 노력한 사람들은 그 판 자체가 옮겨간다. 어느 정도 이상 되면 그 판에서 내가 진짜 튈 만한 정도 상황이 되면 다른 판으로 옮겨가져요. 학교도 마찬가지잖아. 애들 학교도 마찬가지잖아. 애가 공부를 잘해. 시골 학교에서 공부 잘해봐야 그 안에서 빙빙 도는 거지. 근데 거기서 진짜 잘해서 나중에 상급 학교로 갈 때 옮겨가는 거잖아. 직장에서도 옮겨가는 거잖아. 이렇게. 그 한계치를 어느 정도 벗어나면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살았을 때도 이게 방어막이 될 수 있는 거고, 맑은 마음, 맑게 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못 살아요, 사람이. 그런데 계속해서 탁하게만 살 수는 없는 거니까. 사기나 이런 데 나오는 말이에요. 자하고 콤파스가 세상을 바르게 해주진 않지만 자하고 콤파스가 있기 때문에 세상은 발라진다. 그 자체가 이거를 휜 거를 잡아주진 않는다. 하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가 휜 거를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맑으려는 마음을 가지는 게 정신 건강에 일차적으로 도움이 돼. 내 정신 건강에. 그리고 이거는 지금 세상에서는 굉장히 필요성이 있어요. 이유는 뭐냐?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정신 건강이 흔들리면 그건 너무 힘들게 돼. 그리고 내가 맑으면, 내가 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 나쁜 게 못 온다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내가 건강하면 감기나 뭐 바이러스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도 나는 안 걸리는 거야. 그게 면역력이지. 그래서 연세 드신 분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서 사실은 저런 계율이라든지 안 그러면 수계라든지 뭐 안 그러면 기도나 이런 게 필요한 거고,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쁜 거 걸리면 진짜 피곤해요. 불시에 그런 게 이렇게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오는 일들이 있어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그게 뭐냐면, 아니 저 뭐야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아니 그런 경우 있잖아. 내가 잘못한 건 난 그냥 길 가고 있었다. 근데 이 자식이 치고 들어오는 걸 어떻게 해? 이게 악한 사람이 미치는 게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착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미쳐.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laughs> 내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얘기인데, 니타시오 운동 굉장히 좋은 거라니까. 이게 정신 건강에 있어서 니타시오 운동 같이 좋은 건 없어. 제가 멘탈이 무지하게 강하거든요.
그거는 모든 나쁜 거는 누군가 잘못한 거다. <laughs> 누군가 잘못한 거다. 아, 그걸 끝까지 책임을 묻진 않아. 하지만 나한테 돌리진 않아. 근데 계속 나한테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이 미칩니다. 어떤 문제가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러니까 상대에게 돌려서 뒤집어 씌우라는 뜻이 아니야. 그냥 밖으로 어느 정도를 돌려서 해소시키라는 뜻이에요. 그게 저의 <laughs> 니타시오 운동의 핵심이야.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는데 저놈만 다 뒤집어 씌우고 나는 빠지겠다. 그게 아니고 그냥 상황이 그렇게 된 거야. 나는 하려고 했어. 뭐 어쩌라고. 약간의 뻔뻔함과 니타시오를 시전하면 데미지가 안 박혀요. 데미지가 안 박혀. 언제나 행복하다니까. 옆에서 막 욕을 하고 밭다리를 걸고 안다리를 걸어도 안 자빠져. 안 자빠져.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왜? 오래 사는 세상에는 더 중요해. 이게 정신 멘탈이 강한 사람도 나이가 들면 이게 안에서 사부작사부작 무너져요. 무너져요. 그러면서 정신들이 좀 이상해진다고. 그래서 잘 나가던 사람들도 직장에서 은퇴하고 안 그러면 자기 경영하던 걸 물러나서 공황장애 같은 거 걸리는 사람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데 가오가 있어서 밖으로 말들을 못해. 이유는 뭐냐? 안쪽에서 연세가 드시니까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특이하게도 그런 일들이 있으면 빨리빨리 그걸 병이라고 생각하고 치료를 하면 되는데, 정신병이다 이러면 이거 하기 싫어. 인정하기가 싫다니까. 그런데 정신이 아픈 거나 몸이 아픈 거나 나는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거 치료하면 돼. 그게 뭐. 손가락에 여기 상처 나가지고 대일밴드 붙이면 돼. 그게 뭐 크게 이상하지 않잖아. 정신에도 빵꾸가 좀 날 수 있는 거지. 살다 보면. 왜? 힘들어. 그렇게 여러분이 살기가 쉬운 세상이 아니야. 여기 치고 깜빡이 들어오고 여기 깜빡이 뭐 여러 놈이 치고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그냥 그걸 인정하고 나는 좀 그래. 그러니까 빨리 치료해서 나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꼭 그건 인정하기가 싫어. 마치 뭐 이상하게 그건 영구적인 것처럼. 아니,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도 뭐 우울증에 걸릴 수 있고 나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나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뭐 물론 뭐 영구도 있겠지. 손가락이 잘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정신이 어디가 날아가는 경우도 있겠지. 하지만 그런 경우 아니면 이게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래 사는 세상에는 다 서로 보균자예요. 그게 나쁘지 않아. 나 그렇게 뭐 나쁘다는 생각 안 해.
물론 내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비정상적이어서 이런 사고에 유연할 수도 있어. <laughs> 유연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어. 하나는 안에 중심을 잡게 해주는 게 있고, 내 안에 중심을 잡게 해주는, 계속해서 나를 다지는 효과가 있어요. 나를 다지는. 사람이 흐트러지기는 쉽고 그 다음에 단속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인간이라고 하는 게 다 그래. 그래서 유교에서도 뭐라 그러냐면 신독이라 그러는 거야. 신독, 신독. 홀로 있을 때를 삼가한다. 홀로 있을 때는 방종해지기 쉽다는 거예요. 지방에 들어가서 혼자 있으면 자빠져 있기도 쉽고 옷도 대충 입기도 쉽고 뭐 이렇지 않겠어요? 편한 게 편한 거라고. 집에서 혼자 며칠 살아봐라. 그러면 씻는 것도 잘 안 하고 그 다음에 저거 뭐야 먹는 것도 대충 먹고 던져놓고 에라이씨 뭐 이러고 살. 아니 그럴 수 있잖아. 그게 뭐 나빠? 아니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사람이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나이 먹으면 더 그럴 수 있어. 설거지를 굳이 밥 먹을 때마다 할 필요가 뭐 있어? 몰아서 한 3번 거 몰아서 하면 되지. 내가 혼자 먹는데 뭐 몇 번, 몇 개나 나온다고. 아니면 그것도 하기 싫으면 나처럼 그냥 사발면 먹어. 그리고 국물까지 다 마시고 그대로 버리면 돼. 국물을 다 마시는 게 관건이야. 화장실에다 갖다 버리지 말고. 그냥 다 먹으면 돼. 다 먹으면 돼. 그럼 깨끗해. 아니, 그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람이 계속 그렇게 살 수는 없다는 거지. 한 번씩은 대청소를 하듯이 정리를 해야지. 요즘 젊은 애들 중에 진짜 그렇게 쌌다가 나중에 진짜 집이 창고같이 돼가지고 용역하는 애들이 있어요. 치우는 걸 용역을 해야 돼. 혼자서 치울 수가 없어. 더 이상 치울 수가 없어. 그거 TV나 이런 데 보면 그런 거 나오는데? 돈 주고 막 치워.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내 근본을 바로 세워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줘야 돼. 그게 계율이에요. 그게 수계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뭐 계속 다 지키느냐. 아이, 그렇게 어떻게 살아. 내가 늘상 얘기하는 거예요. 못 살아, 사람이. 그렇게 청소 한번 하고 또 쌓고 또 한번 치우고. 야, 전에 TV 보니까 너무 쓰레기가 많아갖고 걔 도망갔는데. <laughs> 하고 집주인이 치우더라고. 도망가 버리니까 집주인이 아, 이게 뭡니까? 이러면서 치우고 있더라고. 쓰레기가 가니까 막 이렇게 쌓여. 그것도 여자였었어. 젊은 여자애 도망갔어. 그러니까 음식 같은 거 이제 시켜 먹고 배달에 와도 그거 뭐 씻어서 버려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싸놓는 거지. 이해되지 않아요? 아니, 여러분 마음도 그렇게 <laughs> 쌓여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남 얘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싹싹싹 치워낸다. 우리 어렸을 때 본 걸로는 그거지. 우물 청소. 아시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를 거야. 그 우물도 한 번씩 이렇게 어른들이 닦아주고 이랬었어요. 예. 그래갖고 막 들어가서 하고 막 이랬던, 그런 게 있었지. 예. 그런 거를 한 번씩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면 뭐가 좋습니까? 중간이 이제 바로 서서 맑은 물이 고이게 되니까 좋은 거고, 또 하나는 내가 주변에 에너지가 맑으면 나쁜 게 안 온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랜덤으로 터지는 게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터지는 거 말고, 아까 그 교통사고 당하고 이런 것도 보면 봐봐. 그냥 나는 그냥 횡단보도 건너고 있었는데 저놈이 갖다 박았어. 야, 씨, 내가 뭐 잘못한 거 다 잘못한 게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렇게 당해서 장애가 남거나 이러면 그거같이 짜증나는 일이 어디 있겠어. 인생이 바뀌어. 우리 또 봐봐. 이렇게 떠들고 잘난 척하는 거 좋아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치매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침 질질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 저게 그렇게 난 척하더니 결국 너도 별 볼 일 없이 침 흘리고 있구나. 얼마나 고소해 하겠어. 아니, 그러니까 교통사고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감각기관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다 건바이 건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니, 우리 어머니는 아직도 80 중반인데 신문을 눈으로 본다니까, 이 양반이. 그러니까 20대 후반부터 머리가 환해지면서 내 아들이 스님이었나? 언제 출가했지도 있고, 그렇게 벗겨지시는 분도 있고, 50대인데도 파마를 야, 너 가발이야 할 정도로 머리숱이 많은 분들도 있고, 눈이 엄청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귀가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밭일을 해서 허리가 갔어요, 무릎이 가, 아니야! 똑같이 안 했는데 누구는 가고 누구는 안 가. 그게 교통사고, 아까 그런 식의 교통사고 당하는 것 같고 뭐가 다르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 의외로. 좀 짜증나는 거지. 어떤 거는 가족력이나 이런 걸 보고 약간 예비할 수 있는 것도 있는 반면에 어떤 거는 대책도 안 서. 왜 나한테, 내 주변에도 내 아는 선생이 폐암 갑자기 담배도 안 펴. 운동도 열심히 하고 폐암이래. 아니, 주변에 여러분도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를 받았느냐 어쩌냐. 스트레스는 다 쓰레기 같은 표현이에요. 그 의사가 핑계댈 거 지가 모를 때 쓰는 그 전가의 보도 같은 게 스트레스야. 왜 제가 이렇게 아프게 됐죠? 스트레스입니다. <laughs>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그럼 낫습니다. 죽어야지. 죽지 않는 이상 스트레스를 어떻게 안 받고 사냐? 그러니까 저같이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주잖아. 뭐야? 네 탓이야. <laughs> 내 탓이 아니고 네 탓이야. 씨. 그럼 스트레스를 안 받아. 스트레스가 어딨어? 다 네 탓인데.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씨 윤동주다. 하늘으로 한 점 부끄러움.
<laughs> 하늘이 뭐라 그러면 하늘 탓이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스트레스를 안 받아. <laughs> 스트레스 안 받아. 아, 그러다가 이제 그랬는데 치매 걸리면 더 꼬소로 많이 하겠지. <laughs> 여러분들이. 저렇게 평생을 살더니 치매 걸려가지고 저렇게. 재밌잖아.